제 드림 카는 <laughs> 이거예요. 아, 로즈 골드 땡기는데, 아, 뭐 요즘은 잘 안 나오는데. 아, 히히히히. 그치만 사람들이 저한테 추천해준 차는 이거죠. 근데 이거 운전하기 힘든데 나한테 왜 추천해줬어? 이거 이렇게 엄청 휠 돌아가는 거 빡빡하다던데? 아, 다마스가 벤츠 4 곱하기 4 곱하기 4라고 하면 안 되죠. 4x4예요? 뭐라고 부르죠? 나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네. 아, 4x4. 4 곱하기 4.
릴카님은 트위지 아니에요.
6, 6 곱하기
어차피 옆자리에 태울 사람도 없잖아요. 키읔 추민용 자리만 있으면 되잖아.
트윈지? 아, 그거, 아, 이거 근데 사고 나면 나 그냥 끼가 아니야? 유하, 유하. 이렇게 막 투박한 느낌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되게 효율적인 것 같긴 해요. 일단은 문이 되게 앞뒤로 달려있는 게 좋긴 한 것 같아. 그치만 예쁜 차는 다 뒷자리를 앞좌석 밀고 막 이러면서 타야 되더라. 아시죠? 그 막 이러면서 막 뒤로 들어가야 되는. 이제 딱 면허를 갓 딴 운전 실력이 굉장히 안 좋을, 그리고 사고가 났을 때 죽고 싶지 않은 일을 위한 차를 추천해주세요. 다마스, 티볼리, 모닝, 스파크. 오, 가격은 얼마예요? 어차피 첫 차는 예쁠 수 없을 것 같아요. 비싸고 예쁜 차는 안 되니까 차라리 타고 다니면 웃긴 차라도, 뭔가 나랑 안 어울리거나 아니면 내가 타면 막 이런 차라도 해야겠어. 포터? 아이씨, 이런 게 오히려 운전 되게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나 이거 타고 다니면 어디에 주차하라고. <laughs> 세발 자전거 타? 어떻게 알았냐? 나 자전거도 못 타는 거. 볼보 유로 6? <laughs> 부하뜬 10개 감사합니다.
애기 범규니깐 유모차 타는 거 추천드려요.
유하 유하. 저는 카이엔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네시스 EQ900, 기아 K3. 이 두 개만 봤을 땐 제네시스. 롤스로이스 팬텀이요. 아반떼. 람보르기니 우라칸이요. <laughs> 아, 기아 레이, BMW i8. 약간 이거 좀, 약간 좀 뭔 느낌이, 응. 그래요? 볼보 할래. 저는 피아트 하겠습니다. 이건 링컨? 링컨 처음 들어봐. 아, 사장님들 차예요? 디자인 앞쪽은 이게 더 예쁜 것 같다. 이거 똥색이라서 싫어요.
쌍용 지포 렉스턴 포드 머스탱이요. 마세라티도 이쁜 것 같아. 일단 로고가 이뻐. 아, 근데 어차피 저는 면허 없어요. 면허 따면 이제 모닝 이런 거 <laughs> 몰고 다닐 거라 이건 그냥 디자인만 보는 거예요. 저는 재규어가 더 이쁜 것 같아요. 좀 면허도 없어요, 여러분. 코나. 디자인 이게 더 이쁜데? 이거는 포르쉐, BMW. 저 그냥 이거 둘 다 안 예뻐. 저기요, 벤틀리는 언제 나오죠? 근데 좀 약간 다 옛날 모델인 건가? 뭔가 둘 다 안 예뻐. 근데 얘가 그나마 색깔 일부러 다 똥색 이런 걸로. 아니 이거 진짜. 카친 10개 고맙습니다.
드림카 월드컵으로 하세요. 그래야 많이 나와요.
드림카 있어요? 아, 이게 있어서 빨리 해야겠다. 와, 이거지. 드림카가 좀 막 완전 스포츠카 스포츠카네. 이거. 맥라렌. 와, 차, 근데 이렇게 열리면 불편하지 않을까요? 뭔가? 아, 그치만 멋있긴 한데. 그래서 <gasps> 부가티 베이론, 이거, 와, 막 약간 게임에 등장하는 것 같아. 이건 약간 좀 조잡한 것 같아요. 부가티 베이론이요. 이거 도비 드림카네? 그러면 이거 안 해야지. 와, 이제 드림카들은 배경부터 다르네. 페라리 폴. 아, 벤틀리 컨티넨탈 GT. 근데 이거 약간 모양이 계속 변했나 보다. 마칸. 센테나리오. 아, 부가티가 근데 모형 살 거면 부가티 모형을 사야겠다. 와, 진짜 예쁘다. 이거는 좀 조잡하다. 저 이게 좀 디자인 이게 나은 것 같은데. 포르쉐 박스터요. 둘 다 별로. 고민할 걸 고민해. 와, 이걸 이 약 문다고? 우리 그냥 예쁜 차 그냥 디자인 예쁘다 이러는 거지. 내가 진짜 내가 이걸 사볼까? 내가 무슨 호날두야? 난 지금 면허도 없어. 나 첫 차는 진짜 진지하게 모닝 이런 거 탈 것 같아. 나 심지어 4x4를 4 곱하기 4라고 있는 사람이라고. 이건 진짜 경주용 차 같아서 앞에 거 이게 좀 나은 듯. 저 마이바흐요. 아우디 A8로 해야겠다. 뒤가 더 예쁘다. 둘 다 안 예뻐. 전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. 차 자체는. 캐딜락보단 포드 머스탱? 마세라티요. BMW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. 문이 4개라는 건가? Quatre portes? 이거 만약에 진짜 포르테가 문이라면 현대 문 4개 이렇게 되거든요. 현대 정말 큰 차 그런 느낌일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이거 그냥 디자인은 전 이게 더 좋아요. 32강이네. 둘 중에 이게 뭔가 디자인이 현대적인 것 같아. 아, 아, 근데 이거 너무 예뻐. <laughs> 그냥 미적으로 게임에 나올 것 같아. 저 사진도 참 잘 찍었네. 진짜 예쁘다. 아, 저 벤틀리 근데 벤틀리 컨티넨탈 GT 이거보다 이쁜 사진 많은데. <laughs> 팬심. 벤틀리 더 이쁘게 나온 사진 많은데. 포르쉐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둘 다 별로. 그냥 아, 너무 예뻐. 근데 아, 테슬라 로드스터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건 부가티 시론이지. 베이론. 전 위로 문 열린 이거 근데 약간 벌레가 아, 시론 개 예쁨. 와, 근데 이 색감은 아무래도 보정 좀 한 거겠지만 파랑색이 되게 예쁘네. 아, 이거다. 나를 위한, 나를 위한. 이거 사서 레고 만들기 할까? 이거 뭐 다이아를 박았니? 아, 레고야? 진짜로 달리는? 왜 굳이 저런 짓을. 근데 진짜 테슬라 로드스터 저것도 이쁜 것 같아. 제가 테슬라 전기자동차라고 해서 디자인을 하나도 기대를 안 했는데 사진이 생각보다 너무 예뻐. 너무 깔끔하지 않아요? <laughs> 볼드모트 닮았다고요? 부가티 시론. 개쩔었다. 네, 아, 좀 면허 없어요. 그냥 생각나서 꿈에서 깨어났습니다. 면허도 없고요. 아, 예쁘다.